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울신문 기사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군입대 금태섭 전 의원과 유호정 정의당 의원이 여성 군입대를 꺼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내년 2024년 4월달에는 총선이 있죠. 국회의원 선거를 뽑죠. 젠더 갈등 심화 우려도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병역에서 가사까지 성평등을 주장하고 남성 육아휴직 전면화 추진해야 되고 신당에 대한 관심 끌기 분석도 있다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젠더란 말이 나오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젠더는 생물학적 성별에 따라 부과된 사회적 특성들, 쉽게 말씀드리면 사람들에게 그런 특성을 부과하는 어떤 분류의 체계를 말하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젠더란 여성과 남성 사이 차이를 만들고 성별 관계를 조작하는 거다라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자, 왜 금태섭, 유호정 두 전 의원과 현 의원이 여성 군입대를 검토하고 향후 추진할 대표 정책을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병역과 가사의 성별 영역 분담을 깨서 젠더 갈등을 완화하자는 취지라는 거죠. 이 문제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잘못하다는 젠더 갈등이 심화할 수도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남성들 입장에 봤을 때는 우리는 국방 의무니까 거의 대부분 신체 검사를 받고 병역 의무를 진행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회적 불평등은 아니더라도 사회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있죠. 자, 그러면 금태섭 전 의원과 의원은 지난 11일 기자회견을 가지고 병역에 대한 성평등과 남성에게도 육아휴직 전면을 추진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는 집에서 가족을 돌보고 남자는 군대에서 나라를 지키는 식의 전통적 성 역할을 이제는 파괴해야 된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병역에서 가사까지 성평등을 의제로 총선에서 토론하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태껏 남자는 무조건 우리나라는 국방의 의무가 있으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를 가. 안 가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여자라 해서 여자는 무조건 가사를 돌봐야 된다? 이것도 문제있죠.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이 성평등 정책은 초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남자만 군대에 가는 게 아니고 쉽게 말해서 여자만 가정을 가사를 보는 게 아니라 서로 일이 역할이 분담이 나눠지는 게 아니라 남자도 휴가를 줘가지고 아이들을 돌볼 수 있는 병역과 가사의 어떤 성별을 깨자는 얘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최근 학계의 논의도 보면 어정쩡한 성평등이 초저출산의 원인이라고 지적하고 있다는 거죠. 성평등을 분명히 전면적으로 이루어야만이 저출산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제 국방부의 보고를 따르면 인구 절벽 때문에 사실상 병력 자원이 실제로 부족했고, 심지어는 각 사단마다 있었던 훈련소도 폐쇄하고 거의 이제 논산에 있는 연무대 훈련소에서 기초교육을 받도록 할 수 있도록 바꿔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군대에 갈 수 있는 자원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구태여 각 사단의 사단 훈련소에서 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 정도로 인구 절벽이 있는데 이것은 성평등에 따르는 병역 성평등과 또는 가사의 병역 역할에 따라서 병역과 가사의 성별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초절산 원인이라고 지적하고 있다니 과연 그럴까요? 성평등을 더 분명히 전면적으로 이뤄야 하고 바꿔야만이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서 금태섭 전 의원과 유의정 현 의원이 같은 신당을 만들면서 얘기를 했답니다. 자, 이렇게 내년 총선을 앞두고 국민에게는 우리는 4대 의무가 있죠. 4대 의무인 병역 의무를 여성도 함께 이행한다는 취지 주장을 내놓고 현재까지는 정당에서 이런 내용을 내놓은 정당은 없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여성 군대 입시를 꺼낸 그 신당은 자기들의 관심을 끌어내기 위한 목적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오고, 현재는 징병제와 모병제에 대한 구체적인 선택이나 언급도 없이 그냥 여성 군입대 카드만 꺼내든 것은 젠더에 대한 갈등을 심화하는 우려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렇다면 금태섭 의원은 남성 육아휴직 전면화는 저는 찬성합니다. 또 부모 모두 육아휴직을 1년씩 2년씩 해줘가지고 충분히 아이가 걱정을 하지 않더라도 직장생활을 할 수 있게끔 육아휴직 기간을 정부든 기업체에서는 해주는 것이 100% 보존해줘야만이 그것이 저출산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동의를 합니다. 이렇듯 기업과 사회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여성은 군입대를 가야 돼가지고 어떤 성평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이것은 국민 여론과 사회적 토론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떤 면은 저도 군대 갔다 왔기 때문에 모든 남성은 어떻게 보면 피해본다는 그 피해 의식을 가질 수 있지만 대한민국의 현실성으로 봤을 적에는 어떻게 됐느냐? 그게 맞다고 옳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나 이제는 인구 절벽까지 오는 대한민국의 국방과 국토를 지키는 인구 절벽 때문에 병력 자원이 부족하는 이 현실에서 어떠한 새로운 대안이 있어야만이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분단국가에서 있은 우리나라의 현실을 봤을 적에는 초저출산이 원인이 되고 있는 원인이 어디 있느냐? 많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이걸 일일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현실과 또 사회적으로 그걸 뒷받침해주는 제도가 미흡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집값은 올라가고 교육비는 상당히 1월 말에서 올라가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누구든 아이를 낳고 싶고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이런 문제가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나왔던 문제를 지금의 코앞에 닥쳐가지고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한다? 이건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할 게 아니라 국민 전체에 대한 인식을 할 수 있겠고 국민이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남자는 군대에 갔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성도 군대에 갈 수 있다라는 그 하나. 또 여성만 가정의 아이를 돌보는 그런 제도가 아니고 남자도 충분히 돌봐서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는 그런 제도적, 이런 제도적 역할은 상당히 우리가 주변에서 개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개발하지 않고 이는 이슈화 시켜가지고 잘못해다가 총선의 젠더 갈등이 더 심화 우려도 있다. 한 예를 볼게요. 아이를 키우는데 아버지 어머니가 따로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아이를 낳을 때는 부부가 합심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내가 아이를 낳았을 때 어떤 방식으로 교육을 시키겠다, 언제쯤 아이를 낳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데 그 저변에는 아이를 낳았을 때의 불안감이 너무도 이 대한민국에는 많이 깔려져 있기 때문에 저출산 이 원인이 인구 절벽이 왔다는 거죠. 그런데 여태껏 정치인들은 자기들 이권만 가지고 정당의 이득만 가지고 권력에 취해서 그거 권력만 가지고 해왔지, 지금 이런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그렇다고 해서 금태섭, 유정 두 전 의원과 현 의원이 이 문제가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성 군입대를 꺼냈으면은 그 군입대를 안 가게 하던가, 뭐 현재도 자원에서도 여자분들도 하사관도 있고 뭐 간호장교도 있고 그런 군에서 활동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것을 쉽게 말해서 4대 의무인 병역의 의무까지도 여성들한테 부여해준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제에서 국민적인 이해와 토론, 사회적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때 이게 가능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이런 문제를 누군가가 해결하려고 나선 게 아니라 정치인들이 이 문제에서 과연 여태껏 한 번도 이 문제에서 예산만 집행하고 돈만 쓸데없는 데다가 너무 격한 말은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아니란 이런 정책만 해오다 보니까 오늘날 이런 현실이 나타난 거죠.
자, 여성 군입대 여러분 찬성하십니까? 아니면 여성이 군대에 가서 남자가 또 아이를 낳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사회적인 문제를 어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그 문제를 찾아내는 것은 그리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어렵지 않은 문제를 남성에게도 가정을 돌볼 수 있는 육아, 휴직 전면화도 시키고 또 여성도 본인이 원하면, 그렇죠? 본인이 원하면 군대도 갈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 줬을 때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 젠더 현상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젠더의 뜻에 대한 개념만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받아들일 게 아니라 그냥 젠더란 어떤 여성과 남성 사이의 차이를 만들고 성별 관계를 조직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누구나 사회에 참여하고 봉사하고 또 우리나라처럼 국방의 의무를 질 수 있는 그런 모든 역할들이 남성에게도 주어지고 또 징병제와 모병제에 대한 구체적 선택이랑 언급 없이 지금 현재 모병제를 한다고 해서 병장 계급이 지금 한 200만 원 가까이 된다는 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병장이 200만 원 되면 돈을 벌기 위해서 군대를 간다는 개념이 아니라 국방의 의무를 지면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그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모병제냐 아니면 징병제냐라는 것 개념을 떠나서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어울러서 이 문제를 갖다가 해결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내년 2024년 4월 총선이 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또는 정당에서 국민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선거의 공약을 남발할 때 국민들은 더 혼란스러운 겁니다. 이것은 정치와 무관하게 현재의 국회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제 또다시 정치 시절이 돌아오니까, 계절이 돌아오니까 서로 앞다투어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또 국민에게 갈등을 부추기는, 혼란을 부추기는 일들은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합니다. 금태섭, 유정 전 의원과 현 의원이 여성 군입대를 꺼냈다는 얘기를 가지고 이 문제가 과연 우리의 사회적 문제로 오래된 문제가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야 될 것인지 국민의 여론과 전문가의 여론을 들어서 미래, 현재 인구 절벽 때문에 병력 자원이 부족한 실태가 여성 군입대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맞는지, 아니면 가사도 남성도 회사에서 전 육아 휴직을 줄 수 있게끔 부모 모두 육아 휴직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서 정부가 통상임금을 100% 보존한 뒤 기업에 그것을 요구해주고 그걸 가지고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고 언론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신문에서 말한 여성 군입대, 금태섭 유종 여성 군입대 얘기를 꺼낸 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함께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